작년 말부터 고공행진을 이어가는 환율. 챗GPT 구독료처럼 해외 결제가 필요한 서비스나 해외 직구 제품 가격이 오른 걸 체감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환율이 오르면 우리가 수입하는 원자재나 물건의 가격이 같이 오르기 때문에 물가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급등한 환율이 물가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KDI가 분석해 봤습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이 오르는 요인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미국 통화정책 기조 변화와 무역 분쟁 심화로 다른 나라의 통화에 비해 달러화의 가치가 오르는 경우. 둘째, 정치나 경제 불안 등의 국내 요인으로 원화의 가치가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은 주로 어떤 요인의 영향을 받았을까요? 바로 미 달러화 요인이었습니다. 주요국의 통화 대비 미국 달러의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지수와 원달러 환율의 상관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즉, 최근 원달러 환율이 원화보다는 달러화 자체의 움직임에 더 크게 영향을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어떤 요인으로 상승했는지에 따라 수입품 가격에 미치는 영향도 달라질 수 있는데요. 미 달러화 요인으로 환율이 오른 경우 수입 가격은 즉각적으로 상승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영향은 점점 줄어듭니다. 반면에 국내 요인으로 환율이 오르면 미국뿐만 아니라 모든 교역국 대비 원화 가치를 전반적으로 변화시키는데요. 이 때문에 수입품 가격에 주는 영향이 광범위하게 파급되어 시간이 지날수록 확대되는 모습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환율 변동에 따라 소비자 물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볼까요? 원달러 환율이 1%포인트 상승할 경우 같은 분기 소비자 물가는 0.04%포인트 올랐는데요. 1년간 누적된 영향을 보면 미 달러화 요인보다는 국내 요인으로 인한 환율 상승이 더 큰 지속성과 파급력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올해 1분기 원달러 환율 상승이 소비자 물가를 0.47%포인트 상승시킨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국내 요인의 영향은 큰 변동 없이 유지된 가운데 최근 미 달러화 요인이 크게 확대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환율 변화에 따른 소비자 물가는 어떻게 될까요? 환율의 변동이 없다면 환율 때문에 물가가 더 오를 가능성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만약 환율이 각 요인에 의해서 1,500원 수준까지 오를 경우 미 달러화 요인은 물가 상승률을 0.19%포인트 높인 뒤 그 영향이 감소하고 국내 요인은 더 큰 폭으로 오랜 기간 영향을 미쳐 물가 상승률을 최대 0.24%포인트까지 높인 후 점진적으로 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1분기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1%를 기록했습니다.
내수가 부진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원달러 환율이 1,500원까지 오르더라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최대 0.2%포인트 정도 추가 상승하는 데 그쳐 물가 안정 목표 2%를 크게 넘지 않을 것을 시사합니다.
반면에 환율이 각 요인에 의해서 1,400원 수준으로 떨어진다면 미 달러화 요인은 물가 상승률을 0.29%포인트 감소시킨 후 점차 둔화됩니다. 국내 요인은 물가 상승률을 더 빠르게 감소시켜 0.44%포인트까지 낮아지고 2026년에는 환율 변화가 물가 상승률의 하방 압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듯 환율이 물가에 미치는 영향은 그 원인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환율 변동에 대해서 어떤 정책 대응이 필요할까요?
미 달러화 요인으로 환율이 상승하는 경우 그 영향이 단기에 그칠 수 있음을 감안해서 통화정책을 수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요인의 영향이 확대될 경우 물가 상승 압력은 더 지속적으로 파급될 수 있기 때문에 향후 환율 추이와 변동 배경을 면밀히 모니터링하면서 거시정책을 운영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따라서 환율 변동에 대해 기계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그 원인에 따른 물가 상승률 변동폭과 지속성을 고려한 정책 대응이 필요합니다.